자, 이제
너무 조리감이야?
엄마 불 붙었다. 뭐야? 동그라미. 하트.
이제 캠핑의 마지막 날입니다. 마지막 날이 아니고 가는 날.
마지막으로 여기 너무 멀리 있어.
아, 가까이 해줘? 알았어.
고카트.
한번 만져봐.
뱀이다.
안돼, 안돼, 안돼.
어, 너 만졌네?
하지마, 이거 다 똥이야. 앞에 똥이야.
왜 똥이야? 어, 머리 만졌어.
똥 아니야.
아니, 앞에 똥이야, 똥.
모기야. 개미굴이다. 모기야.
아니, 똥이야.
개미굴. 아니.
선녀탕이라고?
어, 선녀탕.
찍었어. 선녀탕, 선녀탕. 물 진짜 깨끗하지? 발 한번 담그고 싶다. 물이 진짜 세상 깨끗해. 진짜 맑다. 우와, 물 맑은 거 봐. 우와, 들어가고 싶다. 여기가 제인폭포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건가?
폭포가 있는데 저기 자기를
출렁다리 가서 더 크게 봐야 되겠구나.
강아지 귀 너무 귀엽다.
<laughs>
달리니까 귀엽다. 달리니까.
강아지들도 꽃 먹어? 강아지들도 꽃을 먹어?
아니, 안 먹 냄새 맡아.
아연아, 아연아. <laughs> 유튜브 좀 찍어보셨나봐요.
유튜브 나오고. 그냥.
<laughs> 역시 찍어본 아이는 다르구만.
언니, 아연이 뭐야? 벌레야?
<laughs> 티냈네, 티냈어.
김밥 어디서 먹은 거야?
<laughs> 티냈어. 삼각김밥 티냈어.
이거 먹네, 삼각김밥을.
날씨가 너무 예쁘다. 이제 출렁다리 간다고? 제인폭포 출렁다리. <gasps> 우와. 우와. 우와, 진짜 예쁘다. 저게 제
버려.
야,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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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,
온다. 여기 온다.
어, 이거 욕 나와.
웃겨.
맞아. 지연 나가라.
이 두 부부가 정말 안 되겠네.
예. <laughs> 아, 어지러워.